시편 이십구 편 일 절과 이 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말씀합니다. 네, 누가 하나님을 찬양합니까? 권능 있는 자들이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권능 있는 자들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요 여호와께 예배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무엇을 찬양하고 있습니까? 여호와의 소리입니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습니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소리가 두껍고 단단한 백향목을 꺾어 부숩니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고요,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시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소리가 모든 생명을 주관하시죠. 여러분이 여호와의 소리가 무엇입니까? 이 소리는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소리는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이 소리는요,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냄입니다. 그래서 이 소리는요, 하나님 그 자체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여호와의 소리를 들으며 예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요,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